진짜 맛있는데?
응.
<laughs>
맛있지?
왜 맛있는데? 음.
오늘 제가 정말 맛있고 위건강에도 좋고 또 항암 성분이 있다는 양배추 요리 알려드릴게요. 바로 양배추 만두입니다.
평소보다 더 못하겠네.
먼저 부추를 잘게 썰어 볼게요. 눈치채셨겠지만 저는 칼질을 잘 못해요. 두 남매를 키우며 요리를 매일 10년간 했어요. 근데 왜 칼질이 안 늘까요? 칼질은 미숙해도 맛은 보장된 레시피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아, 답답해.
양배추도 4분의 1통 썰고 다져줍니다. 양배추는요, 정말 건강에 좋은 요리 재료예요. 위건강, 암 예방, 혈액순환, 장기능 개선에도 효능이 아주 많다고 해요. 저희 남편이 칼질도 못하면서 왜 요리 영상을 찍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칼질 못한다고 음식이 맛없는 건 아니에요. 칼끝에 방황이 느껴집니다. 손은 왜 저렇게 쫙 펴고 써는 걸까요? 근데 그거 아세요? 저는 10년 동안 단 한 번도 손을 베인 적이 없답니다. 사실 무서워서 이렇게 써는 거예요. 잘 다진 양배추를 씻어야 하니까 볼에 옮겨줍니다. 쪽파도 잘 다져줄게요. 대파로 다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번엔 좀 프로 같아 보이려고 좀 빠르게 썰어봤습니다. 그래도 저 손가락은 어떻게 안 되네요. 다진 쪽파는 잠시 부추와 함께 대기해주세요. 물기를 뺀 두부를 칼등으로 으깨줄게요. 단백질을 섭취하기엔 두부만한 게 없죠? 요즘엔 유럽이나 미국에서도 건강에 좋다고 두부를 엄청 많이 먹는데요. 사실 고기를 대체하기에는 두부가 최고인 것 같아요. 두부 물기를 제거해야 하니까 깨끗한 면보에 넣어 짜줄게요. 사실 저 면보 우리 첫째 아이 천기저귀예요. 당연히 쌌던 건 아니고요. 친정엄마가 면보로 만들어주셨어요. 물기를 제거한 두부는 다른 재료와 섞을 수 있게 조금 넓은 유리에 담아 놓을게요.
물기가 조금 더 날아가도록 그릇에 잘 펴둘게요. 잘 썰은 양배추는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주세요. 잘 씻은 양배추를 채반에 옮겨 물기를 빼주세요. 이따가 어차피 한번 익혀야 되니까 물기를 살짝만 털어주셔도 돼요. 팬에 양배추를 넣고 물 한 컵 넣고 5분 정도 살짝 익혀주세요. 데치거나 찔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냥 간단하게 코팅 후라이팬에 물 한 컵 넣고 뚜껑 덮고 익혀줄 거예요. 돼지고기는 300g 준비했어요. 뚜껑 열고 양배추를 뒤적뒤적 해줍니다. 이제 그만 익혀도 될 것 같아요. 채반에 양배추를 잘 걸러주시면 이제 재료는 모두 완성입니다. 재료를 함께 버무리기 위해서 한 김 식혀주세요. 이제 부추, 쪽파, 갈은 돼지고기, 으깬 두부, 양배추를 조물조물 잘 섞어볼게요. 사실 제 생각엔 재료의 비율은 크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각자 좋아하는 재료를 더 듬뿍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양념을 넣을 건데요. 양념은 밥숟가락 기준으로 소금 3분의 1 스푼, 후추 적당히, 참치액젓 2스푼, 들기름 1스푼, 들깨가루 5스푼이 들어갑니다. 들기름과 들깨가루가 들어가면은 정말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제 조물조물 만두속을 섞어 볼게요. 드디어 만두속이 완성되었어요. 저는 마트에서 사온 만두피로 만들었는데 냉동 만두피는 무조건 자연해동으로 3시간 실온에 놔두어야 한다고 해요. 저는 촉촉하게 잘 녹았어요. 사실 제가 건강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건 정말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저희 부부가 올해 딱 40이 됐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남편이 고혈압 전단계, 그리고 당뇨 전단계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자궁 쪽에 혹이 생겼고요. 계속 예전같이 아무거나 먹으면 성인병 걸리는 건 시간 문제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몸에 좋은 음식 만들어 먹고 레시피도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먹을 만큼 만두를 다 빚었고 이제 만두를 쪄보려고 해요.
찜기에 물 500cc를 넣어줬습니다. 유선지를 깔고 이제 만두를 넣어볼게요. 이제 뚜껑을 덮어볼게요. 아, 이게 아니네. 이거예요. 와, 맛있게 만두가 잘 쪄졌네요.
진짜 맛있겠다.
이제 그릇에 잘 담고 이제 만두를 찍어 먹을 간장도 만들어 볼게요. 만두가 너무 촉촉하고 잘 쪄졌어요. 깨 좀 갈고 간장 2스푼, 식초 1스푼, 고춧가루 1스푼, 깨 적당히 넣을게요. 마지막으로 들기름 1스푼. 드디어 시식 시간이에요. 남편이 제 얼굴은 안 나오게 찍어준다 그러더니 본인 얼굴만 가렸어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양배추 만두가 너무 맛있어서 입에 묻히고 먹었답니다.
진짜 맛있는데?
응.
<laughs>
맛있지?
왜 맛있는데? 음.
저희 남편이 별 기대 없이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놀랬나 봐요.
우리나라 만두 맛이긴 한데 이게 들깨랑 들기름 들어가고 하니까 되게 맛이 뭐랄까 약간 전통적이면서 좀 색달라. 이게 확실히 이게 우리가 원래 먹던 만두 맛이 조금 틀리잖아.
그래?
이거 되게 맛있네 이거.
들깨 때문에 맛이 되게 고소하다.
칼질은 미숙한데, 응? 잘하네. 응?
네, 칼질만 미숙하지.
근데 간이 되게 정확하다.
맛은,
근데 나는 내 개인적으로 후추가 조금 더 들어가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이게 취향껏 어떤 사람들은 이게 후추 먹는 게 되게 좋아하니까 후추를 먹으면은 이게 뭔가 향이 딱 나니까 이게
그래? 음, 음,
미식가답게 정말 음식평을 참 잘하네요.
나도 이거 취향을 좋아해서 후추 많이 맛 나는 이제 만두 되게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살이 쪘지.
음.
이것도 조금 후추가 더 세면은 더 맛있을 것 같아.
그런데 양배추 만두 정말 제가 먹어봐도 맛있었어요.
양념간장도 어울린다 이거 해보니까. 음, 음,
레시피는 고정 댓글에 적어놨고요. 또 다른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 많이 알려드릴게요.
음.
제 요리가 어설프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속이 꽉 찼어. 만두가.
다음번에도 몸에 좋은 건강 음식 또 공유해드릴게요.
보여주려고. <laughs> 만두 한 입 먹고 이렇게 보여줘요.
음, 보여줘.
안녕!
다 먹었잖아.
너 있잖아.
어.